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글로벌스타입니다. 4월 15일 목요일 오후 3시입니다. 네, 예상대로 리플이 잘 가져서 네, 아주 좋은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보고요. 네, 말씀드렸던 한 1.7, 1.8달러 수준보다 조금 더 갔습니다. 시장의 열기가 정말 대단하고요. 이제 제가 최초의 1차 목표를 말씀드렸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목표를 말씀드렸는데, 이제 앞으로가 어떻게 될 거냐가 중요한 이슈 같아요. 앞으로가 어떻게 될 거냐가. 일단은 전체 폭의 한 대략 2017년도 이후에 전체 폭의 대략 한 뭐 눈으로 보시면 한 50, 한 7% 반등한 상태죠. 이걸로 끝이냐? 이게 뭐 끝났고 이제 앞으로 뭐 또 빠질 일만 남았냐? 네, 이제 그럴 가능성도 좀 있긴 한데, 이제 중요한 이슈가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작년 12월에 리플이 이렇게 폭락했잖아요. 0.17달러까지 폭락했었잖아요. 이때 아주 그냥 개난리 났었죠. 예, 그때 여러분 이유가 뭐였어요? 이 당시를 기억해보면 SEC가 리플사를 XRP를 그 증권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죠. 고소를. 예, 기소를 했죠. 기소. 예, 기소를 한 사건 때문에 이 당시에 이제 미국 최대 거래소 코베에서, 코인베이스에서 코베가 리플의 거래 정지를 시켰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제 폭락을 한 상태고, 예, 물론 이제 그때 아무 사실 어차피 코베가 전 세계 리플 거래량의 5%밖에 안 돼요. 뭐 저도 아닙니다, 한마디로. 예, 근데 이제 어쨌든 뭐 그런 이슈 때문에 그랬었고, 이제 장이 다시 회복이 되면서 바닥 대비해서 거의 한 10배가 올라온 상태예요, 여러분들. 바닥 대비 10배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구간인 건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현재 남아있는 이슈는 뭐냐면, 아시다시피 2월 20일에 그 리플 관련돼 가지고, 예, 이른바 그 우리말로 따지면 이제 변론 준비기일을 했었죠. 이른바. 예, 이제 앞으로 재판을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다라는 준비기일을 했었고, 남은 다음 넥스트 스텝이 8월입니다, 여러분. 8월. 예, 8월에 이제, 이른바 본안소송, 우리말로 따지면 본안소송을 위해서 이제 이른바 1차 공판을 해요. 1차 공판을. 예, 그런 거랑, 이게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이슈는 뭐가 있냐면, 예, 그 전에 코인베이스가 이제 어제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서 뭐 시가총액 100조 갔잖아요. 코베가 뭐 리플 거래를 재개하는 거야, 그냥. 예, 그래서 조금 눌리다가 리플 거래를 재개를 한다는 소식이 만약에 나오면, 예, 나오면 이렇게 점프 되겠죠. 한 2.5달러에서 좀 오버슛 나오면 한 3달러까지. 네, 이게 점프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 첫 번째. 즉 1번, 예, 코베의 거래 재개. 코베의 거래 재개. 이 가능성, 우리가 이제 기대하는 게 첫 번째 그거고요. 두 번째가 테더사가 옛날에 그 이른바 spoofing, 옛날에 테더를 발행해가지고 돈도 없는데 테더 찍어가지고 비트코인 2017년도에 급등시켰다라는 그 이슈 때문에, 예, 거의 한 3년간 조사를 받다가 뉴욕 검찰하고, 예, 껌값에 뭐 200, 150억인가 200억인가 건값에 합의했죠. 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는 예, 합의예요, 합의. 그냥 뭐 저기 미국은 우리나라와 달리 예, 검찰하고 돈 내면 돈이면 다 돼요. 예, 돈으로 합의해서 이게 뭐 사람 죽인 것도 아니고 뭐 증권법 위반 뭐 그런 거니까 네, 이제 합의를 이끌어내냐, 이 두 가지의 중요한 이슈가 나올 수 있다면, 예, 그러면 리플도 3달러 이상 점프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 부분을 일단 말씀드리고, 다만 이거는요, 예, 우리가 뭐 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언제 될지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김칫국 마시면 좆됩니다, 여러분들. 예, 김칫국 마실 필요 없고 그냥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또 기술적 모형에서 이렇게 빳빳하게 한번 세우면 대부분이 이렇게 좀 눌리고, 예, 좀 눌렸다가 이격을 좀 조절하고 하고 특별한 경우 아니면 한 번을 더 가는 게 일반적인 순서예요. 한 번을 더 가는 게. 예, 그런 형태니까 우리가 지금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그럼 대체 그러면 글로벌 대체 어디서 매수라는 거냐, 결론은 그럼 어쨌든 지금 이제 빳빳하게 세운 폭의 첫 번째 23.6%를 어제 한번 찍었어요. 21.4%를 이게 자클리하게. 예, 제가 일봉으로 제가 어제 우리 멤버십 방송에서 2,050원에 매수하라고 예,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게 쫙 클리어하게 새벽에 예, 딱 21.4% 요 사이를 한번 찍었죠. 그 단기 반등 쭉 빨아 올려서 예, 장기 반등 현재 성공한 상태고, 근데 지금은 이격 조정을 좀 해야 돼서 예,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팔으라고 아까 의견을 드렸고요. 예, 결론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좀 더 1시간짜리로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이 무브먼트가 예, 대가리 세우고 대가리 세우고 blah blah correction, 대가리 세우고 blah blah correction, 삼각수렴 이런 형태니까 예, 이제 여기가 깨지면 안 되겠죠, 여러분. 여기가 깨지면 절대 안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를 더욱더 디테일하게 한 15분짜리 뭐 이런 걸 보시면 이 바로 이 점이 안 깨지는, 이게 올라갈 이른바 진행형인 경우에는 웬만해서는 이런 데 안 깹니다. 예, 이런 데 웬만하면 안 깨요. 예, 속임수로 뭐 일시적으로 깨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지만 웬만해서는 저런 자리를 깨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현재 요 무브먼트 사이에 있다고 보고 한 차례가 이런 식으로 like this 이런 식으로 N자형으로 만약에 한 번 더 눌러준다. N자형으로 예, 글로벌스타의 세계적인 기법인 N자형 분석 기법을 가지고 정확한 값을 산정을 해보면 N값으로 눌러주면 예, 대략 한 1.53에서 1.49입니다. 다만 예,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은 이제 overshoot이 나올 가능성도 있잖아요. 예, overshoot. 예, 조금 뭐 한번 팍 한번 겁을 한번 주는 그럴 가능성도 있어서 제가 지금 confluence하게 이거를 복합적으로 한번 제가 이거를 체크를 해보면 해보면 바로 이 N자형 자리와 바로 이 N자형 자리와 혹시 오버슛이 조금 세게 나온다면 이만큼까지 좀 벌려서 이렇게 벌리면 여기서는 웬만해서는 여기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지지세가 좀 높기 때문에 뚫리지 않아요. 이 자리 달러 기준으로, 궁극적으로 달러 기준으로 여기 exactly 1.38달러에서 첫 번째 초입이 1.54달러죠. 1.54달러. 이 범위가 리플이 한번 반짝 혹시 내려오면 잘 깔아가지고 다시 팝업을 노릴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현재 여겨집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지금 얘가 한 파동을 더 가면 이제 거꾸로 그릴게요. 야, 만약 여기서 한 파동을 더, 내려왔다가 한 파동을 더 간다. 내려왔다가 한 파동을 더 가면 다음 목표치가 달러 기준으로 from here 이렇게 한번 팍 피바다를 부르고 그대로 빨아 올려가지고 이러다가 이렇게 가버린다. 그럴 경우에 특별한 뭐 재료가 없다 하더라도 일단은 다음 목표치는 대략적으로 한 2.5달러 어라운드, 2.5달러 어라운드. 이게 원래 근데 2.5달러 어라운드면 원래 얼마야 되냐면 2.5 곱하기 오늘자 환율 1117원이에요. 그럼 2,800원이에요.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개새끼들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졸라리 높잖아요. 예, 여기 kimp.ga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김치 프리미엄 잘 아주 설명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북마크 해놓으시면 돼요. 리플이 현재 김프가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한 15% 오다가 지금 한 12%대로 좀 빠졌죠. 근데 김프는 조금씩 줄어들 것 같아요. 왜냐면 해외에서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는 암호화폐가 너무 많아서 거래소가 다 소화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프가 대략 한 10%라고 본다면, 그때쯤 가서 10%라고 본다면, 그럼 대략 한 3,000원 초반, 3,000원 70원, 오버슛이 좀 나오면 한 3,000원, 한 300원, 즉 대략 한 어바웃 3,100원, 한 300원 수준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원화 기준으로 그럼 보면 달러 말씀드렸고, 원화 기준으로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번에 팝업한 것만 놓고 볼 때, 원화는 이제 매수세가 굉장히 두터워요, 지금. 그러니까 두텁다는 얘기가 뭐냐면, 예를 들면 아까 달러 차트를 보면 여기를, 이게 exactly 여기를 딱 찍었죠, 아까 달러 차트는. 원래는 2,000원을 찍었어야 돼요. 근데 2,039원 찍었다고 하죠. 워낙에 또 이번에 아시다시피 그 MAU, 그 업빗 기준으로 MAU가 350만 개래요. 다운로드 된 활성화된 앱이 2030 젊은 애들 코린이들이 이 바닥에 졸라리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냥 대출 받고 막 마통 땡기고 해가지고 졸라리 들어와 있는 상태라 그냥 막 묻지마 매수가 마구마구 일어나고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원화가 잘 안 오죠. 근데 같은 기준으로 제가 요거를 디테일하게 산정을 해보면 지금 세 가지 기준, N자형 모델로 볼 때의 값, first, second, third, N자형 모델로 볼 때의 값이 대략적으로 1980원에서 오버슛 이빠이 나오더라도 한 1800원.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예, 그냥 뭐 저기 뭐 묻지마 매수는 하지 마시고 여기도 좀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기다려가지고 깔때기로, 예, 깔때기의 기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예, 피라미드 기법으로 가느냐, 피라미드, 역 피라미드 기법으로 가느냐를 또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볼륨을 얘기하는 거예요. 물량을. 예, 나는 여기다가 막 하나 걸고 세 개 걸고, 예, 다섯 개 걸고 뭐 일곱 개 걸고 마틴게일로 뭐 이렇게 할 거냐, 아니면 아 나는 공격적 성향이라 그냥 오면 여기서 그냥 10개 받아버리고 좀 내려오면 한 다섯 개 더 사고 뭐 좀 내려오면 세 개 더 넣고 이런 걸로 할 거냐, 여러분들이 성향에 따라 선택하셔가지고 원화 기준, 예, exactly 1980원, 예, 1800원 범위 대충 그냥 어라운드 2000원에서 1800원 할게요. 예? 우수리 뛰고, 예, 이제 그 정도, 비행기 소리가 너무 크네요. 예, 그 정도 범위에서의 매수 전략. 향후에 얘가 팝업이 돼서 한 번 더 올라가 준다면, 예, 아까 말씀드린 개략적인 3,100원, 3,300원 수준의 최종적인 목표. 여기서부터 이렇게만 가도 50% 버는 거예요. 예, 이제 그 정도의 기대를 갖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를. 예, 여기서 막 쫓아다니는 건 아닙니다. 예, 좀 기다리셔가지고 남들보다는 그래도 좀 싸게 사시는 게 모든 트레이딩에서의 왕도니까 당부드리면서 이상 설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